4월 15일 날 아산 공세리 처갓집 장인어르신 생신 때문에 내려갔다가 자연의 선물을 듬뿍 받고 왔네요. 요거는 지금 드름나무예요. 드름나무. 장인어르신 그 땅 주변에 가봤더니 드름나무 싹이 잘 올라왔더라고요. 조금 새긴 했는데 그래도 자연이 준 봄기운의 선물을 많이 받아왔어요. 옆에 복숭아 나무도 있는데 꽃이 너무 이쁘더라고요. 사진 한번 찍어보고요. 아무튼 여기 이제 장인어르신 밭인데 대추나무, 감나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무화과도 있는데 무화과는 뭐 계속 동해를 받아가지고 상수는 계속 죽더라고요. 아무튼 이 아침 맑은 공기 해 뜨기 전에 가서 정말 상쾌했습니다. 자연에 주는 맑은 공기였습니다. 보니까 달래도 엄청 났어요. 달래. 봄나물 굉장히 좋겠어요. 달래. 그 다음에 쑥. 딱 좋아요. 딱 좋아. 지금 뜯기가. 아무튼 자연에 주는 선물들 많이 구경하고요. 이렇게 두릅 이제 집에 갖고 와서 다듬어 봅니다. 요 정도 사이즈가 딱인데 일본은 좀 센 것도 있긴 해요. 그래서 아침은 이렇게 두릅, 또 이제 머위, 그 다음에 엄나무순 해서 맛있게 가족들이 먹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비닐하우스 낡은 거 있는데 제가 몇 해 전에 져준 거예요. 근데 비닐이 찢어져 가지고 이번에 교체 작업을 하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모종 같은 거 키우고 고추 같은 거 말리고 하는데 좋다고 제가 한 6년 전에 져준 것 같아요. 뭐 겨울 나는 건 아니라 간단하게 져줬는데 이렇게 비닐을 싹 깨끗하게 교체를 해 주었죠. 너무 좋아하시네요. 예, 비닐 교체해 줬다고. 아무튼 이렇게 하우스 옆에 또 이렇게 샤인머스켓 포도도 줄기 갖다가 잘라 가지고 꽂아 놨어요. 요 하우스 옆에는 마늘 농사 짓고요. 앞에 꽃잔디들 이쁘게 폈습니다. 아무튼 요 하우스 잘 져놨고 또 맛있는 오리구이도 먹고 또 오후에는 이렇게 또 감자순도 열심히 뺐어요. 어르신들이 이제 80이 훌쩍 넘으셨기 때문에 농사 짓는데 힘드셔서 저희 사위들 몇 명이서 이렇게 일일이 감자순 다 뺐습니다. 이게 허리 아파요. 간만에 하면은. 감자 구멍들 싹 뚫어놨고요. 아무튼 이번에 처가 내려가서 이지가지 일들을 좀 하고 왔네요. 이게 며칠 사이로 차이가 많아. 요거는 며칠 전에 감자 심을 때 며칠 면저 심은 건데 순이 엄청 컸어요. 금방 달라요. 이게 며칠 차이가. 자연은 참 오묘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번 처갓집 내려가서 즐겁게 잘 놀고 왔습니다.